안녕하세요. K입니다. 자, 지난주에 아마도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보였던 기사는 십일월 십육일 미국과 중국 간의 정상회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십일월 십육일에 자, 미국의 바이든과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서로 영상회의로 회담을 나눴는데요. 무려 세 시간 반에 이르는 시간 동안 어, 회담을 나눴지만은 사실상 회담 후에 양국 간의 공동 성명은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중국에서는 이 세 시간 반의 회담을 통해서 중국과 미국이 그래도 나름 긍정적인 진전이 있었다라는 보도가 계속 나왔어요. 어, 이 세 시간 반의 정상회담 중에서 아마 가장 이슈가 됐던 거, 그건 바로 대만과 관련된 이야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대만과 관련해서 미국과 중국이 굉장히 서로 날을 세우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과 중국의 정상회담에서 이 대만 문제와 관련을 해서 시진핑은 미국이 불장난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 불장난을 한 사람은 다 죽을 것이다 라는 극단적인 표현까지도 써가면서 미국의 직접적인 경고 멘트를 날렸죠. 어, 바이든은 사실 그 회담에서는 하나의 중국을 인정하는 듯한 발언을 했다가 회담이 끝난 후에는 결정은 대만이 하는 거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자, 요 아래의 내용을 보시면요. 자, 이 상황을 중국의 한 국영 매체에서 풍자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는데요. 자, 대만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을 풍자한 거죠. 자, 판다가 이쪽을 보고 있을 때는 여기 뭐라고 그러냐면 미국이 Taiwan independence, 어, 타이완独立, 동, 대만의 독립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판다가 뒤를 돌아보니까 One China Policy, 어, 一个中国政策라고 하죠. 하나의 중국이라는 정책에 대해서 우리 동의해라는 듯한 이런 모습을 나타내는 어, 그림으로 미국의 손바닥 뒤집는 듯한 태도를 비꼬는 예, 그런 그림을 내놓았습니다. 회담을 시작할 때만 해도 어, 미국 오바마 행정부 시절에 시 주석이 바이든 대통령을 만났었기 때문에 오랜 친구라고 부르면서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연출을 했어요. 자, 뭐라고 얘기했냐면 总统先生你好, 어, 대통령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看到老朋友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오랜 친구를 만나서 看到老朋友很高兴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오랜 친구를 만나 기쁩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이러이러한 상황에 처해 있는데 어, 소통과 협력을 강화해야 되고, 자, 인류 평화와 발전을 위한 숭고한 사업을 함께 추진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지만 대만의 독립 시도에 대해서는 굉장히 단호하게 표현을 했는데요. 여기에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은, 자, 미국에서 대만을 활용해 중국을 견제하려는 시도가 있다. 이러한 추세는 불장난하는 것이다.
불장난을 하는 사람은 스스로 불에 타 죽는다 라는 강경한 표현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저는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이 됐을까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자, 시진핑이 대만에 대해서 어떻게 언급을 했냐. 자, 시진핑 阐述了中方在台湾问题上的原则立场. 자, 阐述하면은 진술하다라는 거예요. 말을 했다라는 거고요. 中方 중국이 在什么什么问题上 어떠어떠한 문제에서 자, 台湾问题上 자, 대만 문제에서 原则立场 원칙적인 입장을 阐述 이야기했다라는 겁니다. 시진핑强调 자, 시진핑은 강조했습니다. 台海 자, 台海局势 어, 대만 해협의 자, 局势局势 하면은 형세죠. 대만 해협의 형세가 面临 하면 맞닥뜨리다라는 거고 新一轮 하면 새로운 자, 紧张 자, 새로운 긴장, 긴장 상태를 맞닥뜨리고 있다. 지금 대만 해협에서 미국의 전투기들도 훈련을 하고 있고 또 그거에 방어를 해서 중국에서도 전투기를 계속 날려보내는 그런 상황이에요. 굉장히 군사적으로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상황을 자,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原因 원인은요. 是台湾当局 대만 당국이 一再 다시 한번 企图 하면은 도모하다라는 뜻이고요. 以美谋独 자, 以 하면은 어디 어디 의지하다라는 뜻인데 미국에 의지해서 谋独 하면은 독립을 도모하다라는 거죠. 미국에 기대서 독립을 도모하고자 하는 시도가 一再 다시금 있다라는 거예요. 而美方一些人 자, 미국의 일부 사람들은 有意 어떠어떠한 뜻이 있다. 搞以台制华 자, 무언가를 하는 행위를 搞라고 표현을 한 거고요. 以台制华를 하려는 뜻이 있다는 거죠. 미국의 일부에서는 이 다, 以台 하면은 대만을 가지고서 制华 중국을 다스리다라는 뜻이에요. 대만을 가지고 중국을 제어하려고 한다라는 의미겠죠. 대만을 가지고 중국을 제어하려고 하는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这一趋势 이러한趋势 추세는요. 十分危险十分 하면 매우라는 뜻이고요. 危险 위험합니다. 是在玩火 아, 여기서 이렇게 나오죠. 玩火 불장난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건 불장난하는 거고 而玩火者 자, 玩火를 하게 되면은 玩火者 불장난하는 사람은 必自焚 하면은 반드시 스스로 焚 하면은 불타다라는 뜻이에요. 자, 玩火者必自焚 불장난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스스로 불타 죽게 된다라는 뜻이죠. 어, 굉장히 어, 강한 어조로 예, 어떤 경고성 멘트를 날린 거다라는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台湾问题的真正现状, 대만 문제의 진정한 현상 和 현상과 一个中国的核心内容, 하나의 중국이라는 핵심 내용은 是 뭐뭐입니다. 世界上只有一个中国, 세계에는 只有 다만 뭐뭐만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의 중국만 있다라는 거고, 台湾是中国的一部分, 대만은 중국의 일부분이다. 中华人民共和国政府, 자, 중화인민공화국 정부는 是代表中国的唯一合法政府. 자, 대표하다, 代表中国, 중국을 대표하는 唯一 하면은 유일한 合法政府, 합법적 정부이다라는 거죠. 中国实现完全统一, 중국은 실현한다. 完全统一, 완전한 통일을. 是全体中华儿女的共同愿望. 어, 전체의 中华儿女, 중화儿女, 자, 딸과 아들들의 공통, 공통된 愿望, 꿈이다라는 거죠. 뜻이다, 바람이다 이런 뜻이에요. 음, 중국 사람들의 원하는, 염원하는 바다라는 거죠. 我们是有耐心的. 자, 耐心 하면은 참을성이라는 거예요. 인내심. 자, 우리는 有耐心的. 우리는 참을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참을성이 있습니다. 愿以最大诚意. 자, 愿 하면은 뭐뭐 하길 바란다. 이 뭐뭐를 가지고서 最大诚意 최대의 성의를 가지고서 尽最大努力.尽 하면 뭐뭐를 다하다라는 거예요. 最大努力 최대의 노력을 다해서 争取 하면은 얻다라는 거고요. 쟁취하다라는 거죠. 和平统一. 자, 평화로운 통일을 쟁취하는 前景 하면은 미래예요. 자, 이렇게 평화로운 통일을 쟁취하는 미래를 愿 원하다, 바란다라는 거예요. 但 그러나 如果 만약에 台独 대만의 독립에 分裂,分裂 하면은 분열이죠. 분열의 势力 세력이 挑衅이라는 건 挑衅이라는 건 도발하다라는 거예요. 逼迫 하면은 핍박하다라는 거죠. 자, 대만 독립의 분열을 야기하는 세력들이 이를 도발을 한다면, 자, 甚至 심지어 突破하면 돌파하다, 깨다 이런 뜻이에요. 红线 red line이죠. 자, red line을 돌파하다, red line을 넘어온다면, 심지어 red line을 넘어온다면, 我们 우리는 将 뭐뭐 할 것입니다. 不得不 부득이하게 采取 하면은 자, 이용하다라는 거예요. 채택하다라는 거고, 断然이라는 건 단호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단호한 措施, 단호한 조치를 采取 채택할 수밖에, 채용할 수밖에 不得不 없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부득이하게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지금 台独分裂势力, 대만의 독립 분열 세력들이 자, 이렇게 도발을 하고 甚至 심지어 突破红线, 자, red line을 넘어온다면, red line은 넘어오지 마 하고서 그어놓은 선이잖아요. 이 선을 넘어오게 된다면 자, 不得不采取断然措施, 자, 단호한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라고 강력한 경고를 한 거죠. 이런 중국의 굉장히 신경질적인 반응에 대해서 사실 대만 쪽에서는 어떤 반응이냐면 정상회담 중에 바이든이 하나의 중국을 지지한다라는 발언을 직접적으로 하지는 않았다라고 주장을 해요. 자, 그렇지만 이 정상회담이 끝난 후에 중국에서 기사가 올라올 때 가장 많이 나왔던 제목이 뭐냐면 자, 이거거든요. 자, 중국과 미국의 元首, 자, 원수 정상들이 举行 거행했습니다. 视频会晤, 자, 영상회담을 진행을 했다라는 거고요. 바이든, 바이든이요. 자, 重申, 자, 중복하다라고 할 때는 重이라고 발음을 해요. 重申, 자, 중복해서 표현을 했다. 不支持, 자, 지지하지 않는다. 台独, 대만의 독립을 지지하지 않는다라고 거듭 말했다라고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이것과 관련해서 구글에서는 이제 영자 신문에서는 어떻게 발표가 됐는지 찾아봤거든요. 자, 미국, 자, 정상회담 후에 영문 기사로 나온 걸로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자, 두 나라가 confront, 직면했다라는 거예요. Disagreement over issues. 어, 이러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불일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뭐냐면 타이완의 미래에 대한 거죠. The future of Taiwan. 아, 台湾的未来, 그렇죠? 대만의 미래와 관련된 거, 그 다음 남중국해의 군사화 등등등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disagreements가 있었다라고, 불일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실질적으로는 미국에서는 어, 중국에서 내놓았던 기사의 내용들, 즉 바이든이 不支持台独, 대만의 독립을 지지하지 않는다. 사실상 자, 就认可一个中国, 하나의 중국을 인정하는 그러한 기사의 내용과는 상이한 내용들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양국 간의 온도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어, 정상회담 후에 바이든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대만 문제에 있어서 진전이 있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어, 대만 관계법을 지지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자, 대만은 독립적이며 스스로 결정할 수 어, 실질적으로 대만의 독립을 인정한다라고 말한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지만 대만 스스로가 대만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이게 지금 미국과 중국이 대만의 문제에 대해서 서로 해석의 차이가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중국과 미국 간의 대만에 대한 입장이 명확하게 다른 것 같은데요. 자, 앞으로도 이 대만에 대해서는 미중 갈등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중국에서 많이 나오고 있고, 어, 앞으로 대만에서 전쟁이 일어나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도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앞으로 이 대만과 관련해서는 저도 주의 깊게 기사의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관련 기사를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쪼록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